네, 조정실장님.
네네.
예, 엘에이치 사태로 지금 예, 대통령과 현 정부에 대한 분노가 폭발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 원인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예, 이제 국민들 입장에서는 뭐 이게 공정하지 못하다. 또 그 공공기관의 직원들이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느냐 하는 그런 점에 대한 분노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불공정성에 대한 분노, 그리고 어, 고양이에게 생선을 맡긴 격에 대한 결과에 대한 분노, 어, 라고 말씀하셨는데 사실 그런 부분들은 우리 대한민국 사회의 오랜 병폐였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 정부에 대해서 이렇게 분노가 아, 집중되고 있는 이유는 현 정부의 이 부동산 투기를 대하는 이율배반적인 태도, 어, 누적된 이율, 이율배반적인 태도와 현 엘에이치 사건에 대한 미온적 대응 두 가지에서 저는 <clears throat> 기인한다라고 봅니다. 어, 기본적으로 스물다섯 번의 부동산 대책으로 집을 사려는 실수요자에 대해서는 정부가 그동안 투기 세력으로 어, 취급하면서 어, 계속해서 규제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인 반면 청와대의 전 대변인인 김의겸 대변인은 흑석 재개발 예정지 투기 의혹이 불거진 사, 사건이 있었고 노영민 전 대통령 비서실장도 직을 버리고 집을 택했다는 그런 어, 비아냥이 시장에서 나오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모습 속에서 어, 이율 배반적인 태도에 분노를 누적적으로 분노가 쌓인 상태에서 이번 엘에이치 사건에서 미온적 대응으로 폭발을 했다라고 보는데요. 지금 현재 정부 합수단 그리고 경찰 특수본을 중심으로 해서 대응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두 기관으로 대응을 하면서 대응에 있어서의 에, 장단점과 대응의 목적과 아, 그리고 대응과 관련해가지고 수사의 특성, 어떤 수사의 특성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대응해야 됐는지 고민한 부분이 전혀 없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국무일차장님, 정부 합동조사단은 기본적으로 어, 동의에 기반한 조사를 한다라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사의 단서를 찾거나 어, 이 과정을 통해서 수사가 이루어질 수는 없는 것이고요. 어, 다만 법률 적용이 어려운 품위 위반이나 부당한 행위 등 징계에 해당하는 사유가 있어도 합동조사단에 의해서 확인이 되면 필요한 조치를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사와는 별개의 징계 목적으로 해당되는 사항에 대한 예, 진행들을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렇다면 수사는 강제 권한을 가진 경찰이나 검찰에 의해서 수사의 단서를 찾는 것부터 수사의 범위를 설정하는 것부터 진행이 돼야 되는데 경찰과 검찰은 칠십 년 예, 수사권 역사에서 각각 축적된 전문적인 수사 능력이 다릅니다. 경찰은 어느 정도 혐의 사실이 구체화된, 어, 사실의 증거 수집과 범인을 추적 검거하는 데 있어서 전문 역량이 예, 쌓여왔고 그 전문 역량이 예, 상당히 예, 뛰어난, 어, 분야입니다. 그런데 검찰은, 어, 그보다는 어떤, 어, 불투명한 이 의혹 속에서, 어, 수사의 대상과 범위를 설정하고 수사의 대상과 범위를 설정한 다음에, 어, 의심 가는 행위들을, 범죄 유형들을 유형화하는 부분에서부터, 어, 수사를 시작하는 것에 전문 역량이 축적되어 있고 그러한 전문 역량으로 부패 수사와 관련해서는 검찰이 이 전문 수사, 전문적으로 대응을 해왔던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신도시 이 투기 사건과 관련해서는 어떤 전문 역량을 가진 예, 수사기관의 대응이 필요로 하다라고 생각이 되십니까? 저는 이 사건에서 지금 현재 어떤 구체적인 혐의 사실이 나와서 그 이 혐의 사실을 저지른 사람을 찾는 일이 이 수사의 에, 특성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 어떻게 수사 대상자를 선별하고 수사 범위를 설정할 것인지부터, 어, 수사가 시작돼야 되는 그런 특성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부패 대응 능력을 가진 검찰이 수사를 해야 되는 특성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런 부분들을 여기부터 검찰 수사 아, 부분을 검토하고 해당되는 이 검찰청법의 대통령령이 이 부분에 대해 미흡하면 대통령령을, 어, 개선해서, 어, 부패 수사가 철저하게 이루어지도록 했었어야 했는데 그 부분이 전혀 검토되지 않고 이루어지지 않고 부족한 부분으로, 어, 땜질식으로 이렇게 대응을 하다 보니 국민들이 이 미온적인 대처에 폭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늦었지만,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어, 전문 수사 능력을 가진 철저한 수사가 이루어질 수, 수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검토를 하셔야 된다라고 봅니다. 아, 답변 간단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clears throat> 의원님 말씀대로 아무튼 정부합동조사단은 어, 일단 일 차적으로 어, 시민단체에서 제기된 어, 그런 그 공직자들이 직접적으로 어떤 그런 그 거래를 했는 거에 대한 의혹, 거기에 대해서 답을 하기 위해서 신속하게 그에 대한 조사를 착수를 했습니다. 그렇지만은 말씀 주신 것처럼 아, 기타 등등의 어떤 차명 거래라든지 어, 어떤 그 다른 정보의 누출을 위해서 다른 그 거래가 있을 수 있는, 불법적 거래가 있을 수 있는 것들은 합동조사단이 하기 어렵기 때문에 어, 경찰이 어, 수사본부를 차려가지고 지, 어, 신속하게 들어갔고, 지금 이제 새로 개편된 어떤 수사체계 그거를 갖다 지키면서도 의원님 말씀하신 그런 부족한 부분이 어, 생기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검찰과 경찰이 협력 체제를 갖다가 구축해가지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사 기법이라든지 상황 공유 이런 것들을 긴밀하게 해나가기로 해서 지금 이미 각 어, 검찰청하고 경찰청의 단계별로 그런 협의체들이 구성돼가지고 그런 협의를 해나가서 어떤 수사에 부족한 점이 없도록 해나가는 노력을 지금 하고 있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 행정 마인드로 그 수사를 하시려고 여전히 하시는 것 같은데요. 수사는 고유한 전문 영역입니다. 범죄의 특성에 따라서 수사의 기법과 수사의 순서를 정해야 되는 아주 전문 영역입니다. 행정에서 이 부분을 본인들이 판단을 잘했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전문 수사 영역에 있는 사람들과 이야기를 통해서 어떤 수사 부분들을 우리가 지원해줘야 되겠다라는 그런 입장으로 입장을 급히 바꾸시기 바랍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저희들이 하고 있는 게 의원님 말씀대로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요. 저희들이 이제 정부 합동조사단은 예를 들어서 만 사천 명을 만약에 이걸 경찰한테 통으로 넘기면 경찰이 만 사천 명 중에서 어떤 사람을 찾아내는데 무지하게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저희들이 사실은 이 업무를 sharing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 명으로 좁혀줘 가지고 해줬기 때문에 수사 대상이 특정화되는 거고요. 또 그리고 두 번째는 의원님께서 검찰하고 경찰 수사를 말씀하셨는데 이제는 검경 수사권이 조정이 돼가지고 현재 상태에서는 경찰이 수사 대상이고 단지 이제 경찰이 얼마나 이게 전문성을 가지고 열심히 하도록 하느냐 부분은 저희들이 그 아마 경찰청이나 그 수사본부에서는 이 진짜 명운을 걸고 저는 하고 있다고 보여지고요. 세 번째는 이거는 이제 여러 지역에 거친 지역의 어떤 그 이 정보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는 경찰의 수사가 또 상당 부분 이게 잘할 수 있는 이 특성을 갖춘 게 아니냐 이런 식 생각을 하고 있고요.
경찰의 명운이 걸린 게 아니라 정부의 명운이 걸렸습니다.
예, 그럼요.
잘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예, 정부까지도 포함해서 예, 그래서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